오늘은 그 꽈리고추를 이용해서 꽈리고추 삼겹살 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꽈리고추를 싱싱하게 보관하고 싶다면 물에 씻지 않은 상태에서 꼭지를 뗀 후 하나하나 깨끗이 닦아 지퍼팩에 보관하는 게 좋다. 쫄깃한 삼겹살과 아삭한 꽈리고추의 만남. 먼저 볶음에 들어갈 꽈리고추는 깨끗하게 씻은 후 꼭지부터 깔끔하게 따 정리한다. 이어서 손질한 고추를 길게 반으로 갈라주는데 매운맛도 없애고 요리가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 고추씨는 빼주는 게 포인트. 고추씨를 일일이 제거할 필요 없이 물에 담가 흔들면 씨가 말끔하게 제거된다.
꽈리고추를 절단해서 물에 담그면은 씨도 제거하고 매운맛도 제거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삼겹살 볶음에 들어갈 삼겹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어주고 마늘은 편썰기, 대파는 큼지막하게 썰어 준비한다. 썰어놓은 삼겹살은 후추와 소금으로 조물조물 밑간해주는데 삼겹살 대신 앞다리살이나 대패 삼겹살을 이용해도 좋다. 이번에는 양념 소스를 만들어볼 차례. 고춧가루와 물엿, 간장, 물, 참기름을 넣고 단짠단짠하게 잘 섞어준다.
오늘 소스는요, 고춧가루, 간장, 물엿이 들어가서 오리엔탈 소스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여기에 갈치액젓 있죠? 삼겹살과 갈치가 좀 잘 맞거든요. 갈치액젓 한 숟갈 넣으면 끝내줍니다.
잘 달궈진 팬에 밑간해둔 삼겹살을 올리고 이제 맛있게 볶아줄 차례. 삼겹살 한 조각 한 조각이 캐러멜처럼 갈색빛이 돌 때까지 노릇하게 바싹 익혀준다. 삼겹살이 잘 볶아졌으면 만들어 놓은 양념 소스를 붓고 졸여주는데 여기에 꽈리고추와 대파, 마늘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
삼겹살 볶으실 때 기름 넣지 않은 거 아시죠? 삼겹살 자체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또한 삼겹살을 완전히 바싹 볶아줘야만이 양념이 잘 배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접시에 담는 순간 올라오는 매콤하고 고소한 향. 이미 게임 over다. 쫄깃함과 아삭함, 이 두 개의 식감이 공존하는 꽈리고추 삼겹살 볶음. 이번 주말 새롭게 떠오른 밥상 스텔라다.